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시월 돼지띠님들 예, 종합운 보겠습니다. 음, 구월에 이어서 예, 시월 변화와 흐름 음, 가볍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돼지띠님들 돼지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예, 행운의 메시지는 태양카드입니다. 음, 태양은 밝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고 어, 환하게, 음, 그리고 어, 돼지띠님들의 어떤 그 타고난 성향을 얘기해 주는 것도 맞습니다. 어, 타고난 성향이 굉장히 밝고, 예, 아이같이 순수하고 낙천적이고 긍정적이라는 거죠. 어, 그런데 그동안에는 현실적인 여러 가지 어떤 이유 때문에 음, 내 성격대로 밝게 환하게, 예, 정말 긍정적인 사람인데 어, 현실이 나를 긍정적이지 못하겠다라는 거죠. 어, 그러신 분이 있다면, 예, 시월에는 어, 행운의 메시지 밝게 태양같이 환하게, 음, 어, 그, 그냥, 그, 그냥 무조건 긍정적인 생각, 예, 낙천적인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 네, 그렇게, 그리고 옷도 가능한 밝은 또 컬러 가끔 입어주시면 기분의 어떤 그 전환도 되고요. 어, 태양같이 밝은 성격, 음, 그렇게 하시라 그럽니다. 그렇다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도, 예, 또 잘 그 안에서, 예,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어, 조언의 메시지 문카드인데 어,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음, 내 마음이, 예, 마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떤 혼란함들, 예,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라는 겁니다. 혼란한 거는 여기서 어, 보이지 않는, 예, 없어요, 형체가. 그런데 내가 그냥 무언가 마음이 혼란하고 주위 어떤 여러 가지 일이라던가 사람들의 관계가 내 마음에서 어떤 혼란함을 자꾸 만든다는 거죠. 음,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혼란함은 그 형상이 없는 겁니다. 혼란하게 되면 내가 굉장히 부정적인 어떤 생각과 또 굉장히 피폐할 수 있는 그런 또 마음의 어떤 그런 거가 올 수 있으니까 음, 내 마음의 어떤 혼란함들을 어, 정신없는 거에, 예, 빠지지 말라는, 음, 그럼 좀 독, 마음을 좀 독하게 먹는 거가 좋습니다. 조언의 메시지. 음, 그럼 첫 번째 메시지는 아, 금전 이렇게 풍요하게 많이 쌓였습니다. 예, 금전적인 부분, 예, 풍요하고, 예, 안정되고, 이렇게 내가 그동안 노력해 와서 어떤 결실을 이렇게 금전으로 많이, 음, 쌓아놔서 아마 시월의 금전운은, 네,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뭐 더 이상 이보다 좋을 수는 없겠죠. 네, 금전에 있어서 어, 약간 불필요한 지출만, 예, 나가지 않는다면, 어, 금전적인 거 굉장히 만족하고 흡족한, 예, 한 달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 음, 주위에서 나를 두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할 수도 있대요. 어, 그거는 분명 그 돼지띠님들에게서 무언가 일이 잘 될 것 같고 잘 되고 있고 또 무언가 막 흐름이 좋은 흐름으로 가는 어떤 그런 분위기가 몸에서 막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음, 주위에서 더 잘 아신다고 하잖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질투하고 샘내고, 예, 샘은 좀 날 수 있는데 거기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막 괜히 어, 부부간에 연인간에 어떤 친구간에 어, 사이까지 이렇게 갈라놓을 수 있는, 예, 그런 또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어, 있습니다. 어, 시기 질투 무시하세요. 내가 좀 분하고 억울한 거 어떤 거가 있어도 어, 따지려고 들지 마시고 그냥 그러려니, 어, 너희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세요. 음, 나는 내가 원하는 바 어, 위해서 잘 갈 겁니다. 예, 시기 질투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게 어, 현명하게 잘 이렇게 대처를 아마 하시리라 봅니다. 시기 질투 그냥 무시해 버리세요. 어, 이 세 번째 메시지는 어, 심리적으로 내 마음이 좀 불안하고, 아, 그런데 주위에서는 모릅니다. 음, 주위에서 돼지띠님들 봤을 때는 어, 일단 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환하고 밝고 뭐 저 사람이 고민이 있을까? 예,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나의 힘든 점을 굳이 내가 뭐 누구에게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예, 주위에서는 이제 몰라요. 그리고 이때 나의 어떤 마음의 어떤 그 힘들다고 막 어떤 그 힘든 거가 아니거든요. 이때 이 힘듦은 정신적으로 내 마음에서 내가 어떤 문제가, 어, 문제가 만들어 놓고 고민 같은 거죠. 예, 누구에게도 이렇게 설명해서 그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 남들은 이해를 잘 못하는 고민들, 예, 나 혼자만이 그거를 스스로 극복하고 그냥 이렇게 잘 또 해결해 나가야 되는, 해결할 건 없고 그냥 마음에서 어떤 일어나는 그런 거를 내가 복잡하게 생각 안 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 카드는 명상, 수행, 기도 카드라고 하죠. 예, 어, 왜냐하면 지인들에게 주위, 뭐 가족 누구에게 얘기를 해도, 예, 뭐, 뭐 아무도 몰라주는데 굳이 내가 혼자서 떠들 필요는 없잖아요. 음, 종교가 있다면 종교에 의지해서 뭐, 어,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예, 또 종교가 아니라면 취미 활동을 하시면서, 예, 이러한 내 마음들을 내 스스로 내가 극복을 하는 겁니다. 네 번째 메시지.
어, 자발적인 희생 카드. 예, 지금 누군가에게 내가 희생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이 있겠죠. 음, 자발적인 희생입니다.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죠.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내가 왜 그래야 되지? 자존심도 상하고 자존감도 상하고 어, 어, 몸도 피곤하고 정신도 피곤하고 막 이럴 수 있거든요. 일방적인 희생이니까. 음, 그런데 이게 결코 뭐 누가 나에게 시켜서 막 이렇게 강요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 현실이 그렇게 어떻게 이렇게 흘러온 겁니다. 음, 하지만 이 희생은 어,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에게 지금 어떤 그 힘든 고비, 힘든 어떤 어, 상황을 나에게 이렇게 주어진 겁니다. 이 상황을 내가 이제 잘, 잘 헤쳐 이렇게 뭐 희생을 해서 나가시다 보면은 어, 정말 어, 이때는 지금은 내가 희생해서 속상하고 막 여러 가지 어떤 어, 고민들이 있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은 아, 그때 내가 왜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된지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 아, 언제 내가 그런 일이 나에게 있었지, 이렇게 힘든 일이, 예, 뭐 마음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뭐 육체적으로든. 네, 그래서 돼지띠님들 뭐 시월에 내가 희생하는 부분들 때문에 많이 속상하고 뭐 그런 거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래 뭐 내 지금 상황이 그런가 보다 희생하자, 기분 좋게 한번 하자 희생. 예, 그러면 어, 꼭 어떤 거를 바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음, 분명한 거는 나에게 그 이후에 어, 그 희생의 대가가 굉장히 크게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음, 내 어적 내면적인 삶의 질을 위해서든 현실의 어떤 결과가 나에게 좋게 돌아오든 분명히 돌아오는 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어, 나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 투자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내, 나에게 무언가 시간을 할애하는 시월이 되면 좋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어, 지금 잘하고 계신데요. 예, 완벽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음, 그 일에 있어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라는 거죠. 예, 업그레이드 시키고 정보와 추가하고 뭔가 좀 더 재정비를 해서 예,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음, 그래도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 나에게 투자를 하다 보면 어, 그거로 인해서 이후에 문서라던가 어떤 내가 기다리고 있는 예, 좋은 일이 아마 어, 차후에 이후에 생길 겁니다. 음, 시월에는 나를 위한 투자, 나 자신에게 예, 뭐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시든지 예, 무언가를 뭐 하여튼 나 자신을 위해서 예, 희생하는 음, 희생이 아니고 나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는 네, 그런 음, 한 달이면 좋습니다. 어, 여섯 번째 메시지는 음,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래요. 많이 참았던 거죠. 아까 타워카드, 타워카드가 아니고 아까 그 자발적인 희생카드 나왔잖아요. 예, 그것 하나에 이렇게 이제 연계가 되는 메시지인데 어, 누군가에게 많이 참고 또 직장에서 뭐해서 뭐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에 있어서 많이 참다 보니까 예, 나는 이제 폭발하는 거죠.
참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하, 너무너무 많이 참았던 거죠. 예, 이제는 좀 폭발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 너무 참지만 마시고, 어, 내가 무언가를 계속 했을 때 상대가 어, 좀 이해를 해주고 그걸 배려해주고 같이 이렇게 뭔가 공유가 된다면, 소통이 된다면 좋은데, 나는 어, 무조건적으로 잘하려고 그러고 희생하고, 예, 뭔가 이렇게 상대를 위해서 굉장히 배려하고 하는데도 상대가 계속 계속 어떤 그, 어, 나를 화나게 하는 겁니다. 음, 화병 납니다. 예, 그래서 이때는 이제, 음, 상대에게 내 마음을 좀 전달을 하시던지 아니면 참지 마시고요. 그래서 반대로 행동을 좀 해보세요. 예, 그동안 해왔던 거에 대한 어떤 반대로 행동을. 근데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하고 싶었던 행동일 겁니다. 예, 그렇게 하신다면 아마 화병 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음. 그리고 음, 추가 카드를 두 장만 더 한번 보겠습니다. 어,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laughs> 돼지띠님들은 막 할 거 다 하고 있네요. 지금 뭐 희생하고 있고 참고 있고. 예. 그런데 이제 아마 이게 진행형일 겁니다. 예. 지금 이거는 이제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거는 그동안 또 많은 분들에게 지금 베풀고 넓은 아량으로, 예, 이해해주고 남 보살펴주고 챙겨주고 하는 거죠. 음, 그렇다면 이거는 분명히 나에게 또 귀인 운으로 돌아옵니다. 어, 좀 짜증도 날 수 있어요. 예, 맨날 나만 베풀어야 되고 나만 저거 해야 되고, 어, 상대는 몰라주고. 예, 그런데 그냥, 어, 뭐 내가 빚이 있나 보다 그냥 베풀어 주십시오. 넓은 마음으로 내가 그래도 무언가 나은 게 있기 때문에, 음, 그러한 또 여유도 있는 겁니다. 어, 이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지금은 짜증이 좀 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시간 지나가고 나면, 음, 나에게 귀인 운으로 꼭 그 사람이 아니래도, 예, 다른 쪽에서, 예, 많은 사람들이 나의 편이 되어서, 예, 도와주는, 예, 그런 시간들이 온다라는 거죠. 두 번째 추가 메시지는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냉정하고 좀 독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주위 상담할 때도 보면은 같은 일이 자꾸 반복이 되는 거죠. 예, 저번 달에 몇 달 전에 했던 건데 또 이달에 와가지고 내가 또 분명히 그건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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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정에 이끌려서, 예, 또 마음이 약해서 아유, 또 내가 한 번 더 참고 말지라는 어떤 한번 이렇게 해볼 거야, 또 한번 다시 해볼 거라는, 예, 그런데 결국은 또 지친다라는 겁니다. 예, 지치는 상황이 또 온다라는 거니까요. 어, 돼지띠님들께서 잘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어, 올 들어서 나를 지치게 했던 것들이 무엇이 있었을까? 음, 내 마음과 몸과 마음을 좀 지치게 하는 것들은 없었나? 예, 그런 일이 또 반복돼 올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거는 누가 나에게 시켜서 하는 거 아니죠. 내 스스로 내가 해놓고 내가 지치는 건데, 음, 굉장히 피곤하고 힘듭니다. 이 카드는. 그래서, 그런 내가 지치는 그런 상황은 예, 과감하게 용단, 용단 있게 탁 끄는 또 끊어서 예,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다면 또 어쨌든 어, 돼지띠님들께서는 예, 금전의 풍요 만족, 예, 그리고 지금은 진행형인데 계속 뭐 희생을 해왔고 이렇게 뭐 하고 하고 하는데 그게 이제 지금 좋은 흐름으로 다 가는 것 같아요. 막바지인 것 같아요. 막바지 지금 이렇게 가는 거고 지금 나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시려니까 예, 과감하게 나를 위해 투자하십시오. 음, 예, 밝게 그냥 긍정적으로 낙천적으로 어, 아이같이 순수하게 머릿속을 비우라는 겁니다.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네, 그렇다면 그 안에서도 다 이루어집니다. 좋은 쪽으로. 돼지띠님들께서도 네, 어, 시월에 예, 가정의 화목과 원하시는 모든 일들 예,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